You ain't on my level, then shoot. I getting 다 똑같은 질투 더 높이 올라와. 공기도 달라. So high, I don't see you. You talking digits, yeah, I kill it. Me not spit like a villain.
세계 예술 수업은 아이들에게 행복감, 자아존중감을 주는 게 목표이거든요. 이기고 지는 거, 잘하고 못하고 이런 것보다는 할 수 있는 것, 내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보는 것, 그 안에서 즐거움을 느끼는 것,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소리를 만들어보는 실습을 했는데 선생님들과 함께 공동으로 창작 작업을 하는 게 즐거웠습니다.
내 기억 속에 남는 소리, 그런 소리들을 서로 나눠보고 서로의 감정, 서로의 기억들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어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과 함께도 나눠보면 평상시엔 그냥 넘길 수 있었던 소리들이 자신의 기억들을 불러올 수 있다라는 경험을 한번 가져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체험 공간으로서 퀄리티가 높고 아이들을 데리고 한번 와서 체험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국악 퍼포먼스 수업을 들었거든요. 강사 선생님들이 국악에 대해서 예술에 대해서 열정적으로 강의해 주시고 수업해 주셔가지고 인상 깊었습니다. 예술 교육이란 사람에게 사람다움을 심어줄 수 있는 교육인 것 같아요.
좋은 환경에서 저는 첫 수업으로 뮤지컬을 배웠는데 그 짧은 순간에 연기와 춤과 무대에 서는 그런 방법까지 가르쳐 주셔서 되게 알찬 수업이었습니다. 자존감 낮은 아이들, 이런 아이들도 그 예술교육 속에서 자존감도 키워지고 또 다양한 표현을 하면서 인성도 많이 좋아지거든요. 그런 면에서 예술교육은 더 확대돼야 되고 균형 있는 교육이 될 수 있도록 예술교육을 전폭 지원해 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